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죄로 상한 우리 마음 은혜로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 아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대림절의 묵상을 시작하면서 복되고 사랑 가득한 그리고 소망이 가득한 이천이십이 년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휘경의 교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질병의 고통으로 신음하며 회복을 간구하는 이 땅 위에 소망의 빛을 더하여 주옵소서. 일 분 동안 우리 같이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입니다. 분열과 다툼과 질시의 눈초리로 얼룩진 이 땅 위에 우리 주님의 평화의 빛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일 분 동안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입니다. 오늘도 구석구석에서 사랑이 없어 신음하고 있는 이 땅 위에 사랑의 빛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을 두고 또한 일 분 동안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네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천 년 전 베들레헴에 복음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찬양하며 예물을 드렸던 귀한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도 큰 기쁨과 감사로 우리의 마음을 들여 예배하게 하옵소서. 자, 이 시간에는 저와 함께 드리는 대림절의 첫 번째 기도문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회개로 성탄의 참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선물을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매주간 보라색 초 하나씩 켜가는 어둠 속에서 고요히 지나가는 대림절 풍경이 올해는 괜히 서운하게 느껴집니다. 코로나로 힘들어서 어둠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팬데믹 시대라 그런지 작은 촛불 하나보다도 더 많고 더 밝은 희망의 촛불이 온 천지를 밝히는 대림절이면 좋겠습니다. 단 하나뿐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누가복음 이 장에 기록된 아기 예수 탄생 이야기를 읽고 묵상할 때마다 새롭게 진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특별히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그 사랑이 더욱 큰 감사로 다가오는 것을 느낍니다. 아담으로부터 유전되어 온 우리의 씻을 수 없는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속죄양으로 보내신 하나님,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케 하시고 태초부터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낮고 낮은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를 집도 왕궁도 침실도 아닌 저 멀리 낯설고 누추한 베들레헴 동네 어느 초라한 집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아기 예수를 누일 곳이 없어 구유에서 인간 세계의 첫날을 맞게 하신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웁니다. 우리 주님만큼 낮아질 수 없음을 회개하며 통곡합니다. 우리의 교만을, 우리의 시기와 질투를, 미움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도 더 가지려는 우리의 탐욕을 이 시간 내려놓고 싶습니다. 구유에 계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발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대림절 기간 동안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 고백하는 우리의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와 속죄로 인해 어느 해보다 밝고 찬란한 참 기쁨의 크리스마스 절기가 꼭 되게 해 주옵소서. 별보다 많은 희망의 촛불로 눈부시게 밝은 밤을 매일 온 백성이 만나는 대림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